사랑하는 아내 그리고 우리 소중한 아이. 먼저 아내에게. 당신은 나의 반쪽이자 나의 가장 든든한 동반자입니다. 우리가 처음 만났을 때부터 지금까지 당신은 늘 나에게 큰 힘이 되어 주었어요. 바쁜 일상 속에서도 항상 가정을 돌보고 아이들을 챙기는 당신의 모습은 나에게 큰 감동입니다. 때로는 지치고 힘들어 보일 때도 있지만 그런 당신의 헌신과 사랑 덕분에 우리 가정이 이렇게 행복할 수 있는 것 같아요. 항상 고맙고 사랑합니다. 앞으로도 당신 곁에서 함께 웃고 함께 울며 함께 걸어가고 싶습니다. 그리고 우리 아이, 너는 아빠의 가장 큰 자랑이자 삶의 이유야. 네가 웃을 때마다, 네가 성장하는 모습을 볼 때마다 아빠는 너무 행복해. 세상은 때로는 너에게 어려움과 도전을 줄 수도 있지만 아빠는 네가 그 모든 것을 이겨낼 수 있는 힘을 가지고 있다는 것을 믿어. 네가 어떤 꿈을 꾸든 어떤 길을 가든 아빠는 항상 너희를 응원하고 지지할 거야. 가족이란 서로의 힘이 되어주는 가장 소중한 존재라고 생각해. 우리가 함께라면 어떤 어려움도 극복할 수 있어. 우리 가정이 항상 사랑과 이해로 가득 차길 바라며 서로에게 힘이 되어주자. 마지막으로 내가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말, 사랑해. 이 말은 너무 흔하고 간단해 보일 수 있지만 이 말 속에는 우리의 모든 감정이 담겨 있어. 아내 그리고 우리 아이, 나는 정말로 너희를 사랑해. 그리고 이 사랑은 앞으로도 변하지 않을 거야. 우리 함께 앞으로도 행복한 시간을 만들어가자. 사랑해.